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순간은 임영웅이 이천이십이 년 MAMA 어워즈 레드카펫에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뉴스엔에 따르면 임영웅은 시상식 레드카펫까지 고가의 차량으로 에스코트됐으며 오 대의 차량이 그를 경호했습니다. 국내든 해외든 임영웅은 MAMA 주최 측으로부터 엄청난 대우를 받았습니다. 임영웅이 레드카펫에 오르자 팬들은 임영웅의 이름을 한국어와 영어로 연신 불렀습니다. 임영웅도 일본 팬들의 환대에 깜짝 놀랐습니다. MAMA 레드카펫에서 한 번도 없었던 상황에 취재진은 임영웅의 사진을 찍어준 것은 물론 임영웅에게 많은 꽃다발을 건넸습니다. 기자들이 계속 사진을 찍는데도 임영웅의 플래시 앞에선 매력적인 미모가 드러난다. 한 팬이 레드카펫에서 임영웅에게 다가가 사인을 받으려고 했으나 임영웅의 경비원에 의해 저지당했습니다. 그 상황을 보고 임영웅은 경비원에게 임영웅이 일본 팬들에게 사인하게 해달라고 제안했습니다. 임영웅은 팬들의 사인과 꽃다발을 받기 위해 삼 분 동안 레드카펫 위에 서려고 노력했습니다. 레드카펫 안에서는 엠씨 박보검이 임영웅을 계속 부른다. 엠씨 박보검은 전세계 팬들이 임영웅을 직접 만나려면 시상식 티켓팅에 많은 공을 들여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이는 임영웅 같은 예술가에게 영광이자 해돋이 나라에서 그의 영향력을 과시하는 것입니다. 임영웅은 엠씨 박보검이 그의 이름을 계속 부르는 것을 듣고 매우 깜찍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임영웅의 이날 MAMA 어워즈 외모는 국내외 네티즌들로부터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임영웅의 팬들은 삼 주간의 MAMA 준비 끝에 임영웅의 폭발적인 퍼포먼스에 많은 기대를 걸고 있습니다. 시상식에서 임영웅의 소식을 지속적으로 업데이트하겠습니다. 배우 박보검과 가수 전소미가 호스트로 선정된 이번 시상식은 십일월 이십구일, 삼십일 이틀간 일본 교세라 돔 오사카에서 열리며 유튜브 엠넷 케이팝, 엠넷 티비, 엠투, 케이씨오엔 오피셜 채널을 통해 전세계 이백여 개 국가에서 온라인으로도 시청할 수 있습니다. 오늘 소식을 들어주신 팬 여러분 감사합니다.